이번 시즌 새롭게 메이저리그에 참여해 미국 야구씬을 강타하고 있는 두 명의 일본 투수가 있죠. MLB 일본인 루키 듀오 이마나가 쇼타와 야마모토 요시노부입니다. 오늘은 이 두 선수가 현재까지 어떤 시즌을 보내고 있는지, 그리고 이 둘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둘의 프로필부터 좀 비교해볼까요? 야마모토는 1998년생 8월 17일생으로 25살의 나이입니다. 그리고 이마나가 쇼타는 1993년생 9월 1일생으로 30살입니다. 키는 둘 모두 178cm로 프로필상으로는 동일합니다. 몸무게는 이마나가 쇼타가 90kg에 달한다고 알려져 있고 야마모토는 80에서 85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근육량이나 몸집은 확실히 이마나가 쇼타가 더 건장한 모습이죠. 다음으로 또 프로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인 연봉을 좀 살펴보면 이마나가 쇼타가 지급받는 컵스에서의 AAV는 13.3 밀리언이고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27.1 밀리언입니다. 대략 2배 정도의 연봉 차이가 나네요. 다음은 피칭 메카닉을 좀 볼까요? 다들 아시다시피 이마나가는 좌완 피처이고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우완 피처입니다. 모두 정통파의 피처들의 모습을 띠고 있습니다. 특히 이마나가 쇼타는 정말 일본에서 전형적인 좌완 피처들이 보여주는 메카닉을 지니고 있습니다. 반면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엄청 독특한 투구폼으로도 유명하죠. 일본 투수들에게 거의 필수적으로 볼 수 있는 down and drive 피칭 모션이 아니라 키가 작은데도 불구하고 토템폴 형식에서 변형된 피칭 동작입니다. 이 둘의 메커니즘은 좌완과 우완만큼이나 다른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프로필을 간단하게 확인했으니 다음으로 현재 성적을 살펴볼까요? 이마나가 쇼타는 현재까지 총 12게임 선발 출장했으며 이닝은 69이닝을 던졌고 5승 1패를 기록했습니다. 평균적으로 5.75이닝을 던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구적으로 보면 대략 5와 3분의 2이닝 정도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13게임 출장했으며 72이닝을 던졌고 6승 2패를 기록했습니다. 게임당 평균으로는 5.53이닝이니 대략 5와 3분의 1이닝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좋은 선발 투수의 제1요건 이닝 이터의 모습에서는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 모습입니다. 한편 ERA는 이마나가 선수가 1.96이고 야마모토 선수는 3입니다. 평균 자책점과 평균 소화 이닝에서는 이마나가 쇼타 선수가 조금 더 좋은 기록을 기록하고 있네요. 9이닝당 삼진 개수 야마모토 10.38개, 이마나가 9.39개, 9이닝당 볼넷 개수는 각각 2개, 1.43개, WHIP 이마나가 1.03, 야마모토 1.07, 주자 잔루율 이마나가 81.3%, 야마모토 76.1%, 그리고 마지막으로 xFIP를 살펴보면 야마모토가 2.74, 이마나가가 3.39입니다. 세부 지표의 성적에서도 눈에 띌 만한 엄청난 차이는 역시나 없습니다. 그나마 차이가 있는 내용으로 분석적 언어로 입혀보면 잔루율이 높은 이마나가가 위기관리 능력이 더 좋았다고 판단할 수 있고, 반면 xFIP가 좋은 야마모토는 타자 억제력에 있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던진 이닝과 게임수, 그리고 ERA와 세부 지표를 모두 종합적으로 정리해보면 둘 간의 차이는 크게 없다고 할 정도로 대등소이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구종을 좀 비교해볼까요?
먼저 야마모토 요시노부부터 살펴보면 6가지 구종을 활용해 피칭합니다. 포심, 스플리터, 커브볼, 커터, 슬라이더, 싱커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중 포심을 40.6%로 가장 많이 활용하고 포심의 평균 구속은 95.5마일로 평균 이상의 구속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대 구속은 98.4마일로 높은 편입니다. 하지만 평균 RPM이 2146으로 평균에 미치지 못하는 회전력을 보이고 있고 포심의 회전 효율은 93%입니다. 메인 변화구로는 스플리터가 25%, 커브가 22.4%로 쓰여지고 있습니다. 커터와 슬라이더, 싱커는 서드 피칭으로 그때그때 필요한 용도로 활용하죠. 그리고 이 완성도가 매우 훌륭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야마모토는 기본적으로 좌우 스플릿을 통한 피칭보단 높낮이의 로케이션 차이로 피칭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아무래도 주무기가 스플리터와 커브볼이기 때문이죠. 실제로 커브의 움직임도 7시 방향으로 떨어지는 횡적인 움직임이 크지 않는 커브를 던지고 있습니다. 탄착군을 보면 살짝 옆으로 눕혀져 있지만 기본적으로 세로의 방향성을 띠고 있죠. 스플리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플리터의 회전 방향은 3시 방향으로 형성하고 있지만 기본적인 로케이션은 하단을 중심으로 세로 방향으로 피칭 분포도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부족할 수밖에 없는 좌우의 넓이 문제를 커터와 슬라이더가 흘러나가는 방향의 로케이션을 책임져주고 싱커를 활용해 안쪽 방향까지 신경 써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활용하는 패스트볼은 낮은 몸쪽으로 피칭을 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좌타 우타 할 것 없이 낮은 쪽에서의 로케이션을 노리고 있죠. 그럼 이번엔 이마나가 쇼타를 볼까요? 이마나가의 경우엔 4가지 구종을 활용합니다. 포심, 스플리터, 스위퍼, 커브입니다. 포심을 56.7%로 가장 많이 활용하고 있으며 포심의 평균 구속은 91.9마일로 평균보다 살짝 낮습니다. 최대 구속은 94.5마일이었습니다. 그리고 회전수는 2436으로 리그 상위급에 속해 있고 포심의 회전 효율은 99%로 매우 좋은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매우 질이 좋은 포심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습니다. 포심 다음으로 많이 활용하는 변화구는 스플리터로 33.4% 정도로 구사되고 있습니다. 두 구종의 구사율 합이 90.1%입니다. 사실상 투피치 투수의 모습을 띠고 있는 셈이죠. 선발 투수임에도 불구하고 말입니다. 그나마 활용을 좀 하고 있는 게 스위퍼로 6%죠. 다만 타자들이 이마나가의 패턴을 읽기 시작하면 스위퍼는 더 올릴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10에서 15%까지도 올릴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반면 커브는 그렇게 좋은 완성도를 보이고 있지 않아서 지금과 같이 이렇게 간혹 타이밍을 빼앗는 용도로만 활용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마나가 쇼타도 좌우의 활용보단 높낮이를 이용한 피칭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나마 야마모토의 경우엔 좌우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써주고 있긴 하지만 이마나가는 거의 80%가 넘게 높낮이의 변곡으로만 타자들을 무력화시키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큰 틀 안에서의 피칭 패턴 역시 유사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조금 더 깊게 들어가서 보면 두 선수 간의 피칭 패턴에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야마모토는 낮은 쪽에서 더 낮은 쪽의 피칭을 유도하죠. 예를 들자면 1, 2층에서의 어그로를 끌다가 지하 4층으로 유도하는 느낌이고 이마나가 쇼타는 5층에서 6층에서 어그로를 끌다가 지하 1층으로 유도하는 느낌으로 피칭을 합니다. 이 차이가 나타나는 근본적인 이유는 뭘까요? 바로 두 투수 간의 주무기 차이 때문입니다.
두 선수의 주무기는 무엇일까요? 우선 가장 많이 던지는 구종인 포심을 이야기할 수밖에 없겠죠. 실제로 그들의 피칭의 근간은 패스트볼에 있습니다. 구속은 앞서 보신 것처럼 이마나가보다 야마모토가 평균 3.6마일이 앞서 있습니다. 대충 한 5.7km 차이이니 절대 적다고 할 수 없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두 선수의 포심 구종 가치는 이마나가 쇼타가 10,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6으로 포심의 가치가 이마나가가 더 높습니다. 피안타율, 피장타율, 헛스윙률 모든 면에서 이마나가의 포심이 더 좋은 공입니다. 바로 이 점에서 둘 간의 피칭 차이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마나가와 야마모토 모두 일본에서부터 몸쪽 높은 공 승부를 상당히 선호했던 선수들이었습니다. 굳이 높은 공이 아니더라도 몸쪽 공으로의 쇼부를 정말로 즐겨했던 선수들이죠. 그래서 두 선수 모두 이 패턴을 동일하게 가져옵니다. 근데 여기서 이마나가 패스트볼은 긍정적으로 발현됩니다. 그럴 수 있었던 첫 번째 포인트는 지난 영상에서 말했다시피 그가 갖고 있는 특유의 메커니즘으로 인해 공의 구위가 MLB에서 충분히 통했기 때문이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MLB에서의 스트라이크 존을 잘 이용했다는 겁니다. 수직 무브먼트가 좋은 이마나가의 공은 기본적으로 elevation 되는 무브먼트가 있어 그걸 적극적으로 이용할 때 그가 지닌 포심을 최대한 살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침 MLB는 일본보다 기본적으로 스트라이크 존의 길이가 더 깁니다. 옆으로 퍼지는 공보단 높은 쪽으로의 스트라이크를 아주 잘 잡아줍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 메이저리그 선수들도 높은 쪽은 대충 비슷하면 휘두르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침 파워도 자신 있겠다, 제대로 맞으면 넘어가니 높은 쪽에는 배트가 좀 자주 나옵니다. 일본이나 한국에 비해서는 확실히 높은 쪽에서 그런 면모가 특별하게 보이죠. 이런 점이 아주 잘 들어맞았고 그걸 잘 이겨낸 것이 이마나가의 주 패턴이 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에겐 마침 하이 패스트볼과 아주 찰떡궁합인 변화구가 있으니 일본 투수들의 상징인 splitter입니다. 뭐 하이 패스트볼 플러스 splitter, 뭐 이건 더 이상 설명하지 않아도 눈에 훤히 보이는 아주 매력적인 패턴임을 알고 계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위의 성적이 증명하듯 지금까지 이마나가는 이 두 구종의 하모니로 MLB에서 대단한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야마모토도 처음엔 동일했습니다. 일본에서 즐겨 썼던 로케이션인 높은 몸쪽에 때려박는 공들을 자주 던졌죠. 그런데 야마모토의 공은 일본 타자들에게나 빨랐던 것이지 사실 MLB 타자들에겐 그냥 평범한 구속에 불과했던 것이죠. 구위보다는 구속으로 찍어 눌렀던 건데 그 장점이 없어져 버리니 그냥 밋밋한 공이 돼버렸고 그냥 냅다 두들겨 맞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로케이션을 바꾸게 된 것이 현재의 야마모토의 피칭 패턴입니다. 몸쪽 낮은 쪽으로 패스트볼의 주 로케이션을 바꿔버렸죠. 근데 그걸 또 바로 완벽하게 재구해내는 그의 기술도 참 대단하긴 합니다. 아무튼 그래서 야마모토는 결국 그에 맞는 피칭 디자인을 재정립해야만 했었고 그 재정립 과정에서 가장 두드러진 활약을 보여준 것이 커브입니다. 일본에서도 그의 커브는 명품이었습니다. 다만 21에서 23년도에 걸쳐 그의 커브는 대략 16%의 구사율만을 보였습니다. 45%의 패스트볼 그리고 26%의 splitter 다음에 완전한 제3구종으로서의 역할을 보여줬던 구종이었죠. 그런데 패스트볼이 전혀 먹혀들지 않다 보니 패스트볼을 40%까지 줄이고 그 줄인 만큼 커브볼을 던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커브가 정말 제대로 먹혀 들어갔고 커브를 활용한 패턴 정립이 성립되면서 슬슬 성적이 오름세에 들어가기 시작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즉 지금까지 일본에서의 그는 하이 패스트볼의 장점을 최대한 발휘하기 위해 스플리터와 커브를 던졌는데 이제는 커브와 스플리터의 좋은 구종 가치를 살리기 위해 패스트볼을 던지는 쪽으로 이동하게 된 것입니다. 삼진 개수를 보면 이 차이를 느낄 수 있는데 이마나가의 경우 포심 패스트볼 삼진 27개, 스플리터 35개, 스위퍼 3개로 포심 패스트볼의 삼진 개수가 변화구만큼이나 높은 삼진 개수를 보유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반면 야마모토는 포심 삼진 19개, 스플리터 31개, 커브 27개, 슬라이더 7개, 커터 1개, 싱커 1개를 잡아내고 있습니다. 확실히 변화구로 삼진을 주로 잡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죠. 그리고 현재 이런 변화는 매우 좋은 변화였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 흔들렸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등판 시마다 아주 안정적이고 solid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두 선수의 활약상에 대해서 비교해봤는데요. 어떻게 유익하게 보셨나요? 보셨다시피 현재는 각자가 잘할 수 있는 패턴을 완벽히 찾았고 그에 걸맞는 아주 훌륭한 성적을 기록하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분명 이 둘에게 다시금 위기가 찾아올 수 있을 겁니다. 이마나가의 경우엔 단조로운 원패턴의 구종조합이 분명히 문제가 될 것입니다. 이 문제를 스위퍼로 얼마나 잘 이겨내는가를 잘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야마모토는 패스트볼의 한계에 다시 부딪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분명 현재는 요리조리 잘 피해가는 피칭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 패스트볼의 피장타율은 분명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확실히 불안 요소로 보이죠. 포심 패스트볼의 구위를 급진적으로 올릴 수 없다면 싱커나 커터로의 변형 패스트볼러로 변화하는 것이 좋다고 보여집니다. 또 마침 두 구종을 아주 잘 던질 줄 알기에 이 패스트볼에 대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 나가는지 잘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선수의 꾸준한 활약상을 기대하며 오늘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